안녕하세요. 쿼바디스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이탈리아 공항으로 입국하실 때 왜 입국신고서 쓰는 것이 없을까? 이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. 그래서 오늘 이탈리아에서 들어오는 이제 공공안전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작지만 아주 깨알 팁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이탈리아를 뭐 여행, 유학, 업무상 오시는 분들 공항에 딱 도착하시면 한국처럼 이렇게 입국 신고서를 쓰는 게 없습니다. 그리고 뭐 간단하게 경찰이 이제 여권 보고 도장을 찍는데, 요즘 한국 여권은요, 이 무비자 협정도 돼 있고 한국에 대한 그 신뢰성이 아주 높아요. 그래서 스마트 라인으로 그냥 이 스캔, 여권 스캔만 하고 그대로 나오시면 되죠. 그러면 이제 짐 찾는 공간에서 짐 찾으시고 이렇게 쭉 끌고 나오시면 이렇게 입국 환영홀로 쑥 나오세요. 왜 세관이 없지? 이런 생각을, 의아한 생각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. 여기 다녀오신 분들요. 자, 그러면 여기는 그 세관 신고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 세관이 없나요? 예, 세관이 없는 공항이나 이런 데는 없죠. 랜덤식 컨트롤을 합니다. 그래서 가방, 짐 찾아 이렇게 이제 입국 환영홀로 나오시기 전에 이렇게 통로에 사무실이 하나 있어요. 바로 관세청 그 세관에 하나 딱 있고, 또 정복 입은 모자 딱 쓰고 정복 입은 경찰이 딱 느낌이 있잖아요. 그럼 좀 불러서 열게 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건데, 랜덤식. 진짜 이제 세무경찰들은 사복을 입고 있습니다. 그래서 들어올 때부터 그 승객 전체 명단 딱 통보 받고요. 요주인물, 주로 이제 마약범이나 이런 다 리스트에 있어요. 가서 쓱 모시고 가서 처리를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한국하고는 좀 다른 시스템이죠. 그러나 예를 들어 뭐 세관 신고를 안 하셔도 되는데 총기를 소지하거나, 예를 들면요, 아니면 현금을 10,000유로 이상 규정 이상으로 가지고 오시는데, 이런 경우는 알아서 신고를 해 주셔야 됩니다. 만약 신고를 안 하시고 나오시다가 예를 들어 딱 그 느낌이 있잖아요. 세무경찰이 볼 때 좀 이상하다 이렇게 불러서 딱 컨트롤을 당하신 경우 불이익을 당하실 수 있으세요. 한 번은요, 한국에서 오신 분들이요, 이 007 큰 가방에다 이렇게 현금을 가지고 오셨대요. 열어봤더니 미화 달러가 너무 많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10,000유로까지는 돌려주는데 그 이상은 즉석에서 다 바로 압수를 당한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. 뭐 이런 경우는 변호사를 써도요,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. 그래서 신고를 하셨다면 다 가지고 올 수 있었던 금액이긴 합니다. 자, 이렇게 세관신고는 검사는 이렇게 한다는 거 주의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뭐 이탈리아는 그 입국신고서 쓰는 게 없는데 입국신고를 안 해도 되나요? 그럼 공공안전 부분이나 이건 어떻게 처리를 하나요? 방법이 다 있죠. 자, 공항에서 입국신고서 쓰는 번거로운 거 다 없애버렸습니다. 자, 입국신고는 어디에서 하시냐면요. 도착하셔서 묵으시는 호텔 있죠. 체크인 하십니다. 네, 여권 달라 그러죠. 패스포트. 아니면 뭐 현지인이면 여기 또 도시세도 받고 이래야 되니까 또 신분증을 제시를 해야 돼요. 그러면 뭐 급한 경우는 용지에다 이렇게 사인만 하나 해주시라 그러고 여권은 다음날 찾아가십시오 이럽니다. 거기서 이제 입국 신고를 하는 겁니다. 바로 내무부 공공안전법, 그 다음에 법무부에서 출입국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 그 복잡한 절차를요, 아예 숙박업소에다 다 위임을 해버린 겁니다. 그래서 이동해서 묵으시는 도시마다, 호텔마다 매번 번거롭지만 호텔에서 숙박업소에서 작성하시는 그게 바로 입국 신고서. 한번 입국하시죠. 그분의 이동 동선이요. 뭐 요즘처럼 있는 모바일 맵이나 이렇게 이걸로 컨트롤은 하지 않지만 서류상으로 다 남아있게 돼 있어요. 상당히 좀 합리적이지 않나요? 그리고 이전에는요, 그날 그날 예약하신 분들이 이제 자정 기준으로 해서 보통 이제 들어오시잖아요. 그럼 그 숙박 그 장부에 다 기록이 됩니다. 성함, 생년월일, 여권번호, 주소. 그걸요, 해당 지역 경찰서에 가져가서 일일이 확인 도장을 받아와야 돼요. 그럼 그게 입국신고서거든요. 자, 요즘은 온라인 시스템으로 다 바꿔버렸어요. 그래서 직접 컴퓨터에다 입력을 하면 됩니다. 이 숙박업소마다 그 아이디하고 패스워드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그대로 작성을 하면 바로바로 확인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이탈리아 입국 시스템 관련해서 도움이 되셨거나 좋으셨던 분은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다른 컨텐츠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쿼바디스였습니다.